보시면 돼요. 없는 건 다 무늬로 해주면 돼요. 여러분, 지금 오신 분들 위해서 불닭볶음밥 이렇게 생겼대요. 이거 진짜 매력있다. 저 불닭볶음면 소스에 밥 비벼 먹는 것 같아요. 맛있어요. 맛있네. 괜찮아. 매력 있어. 매력적이야. 매력적이야. 이 떡볶이도 내가 케첩을 좋아해서 그런가? 케첩 싫어하는 사람은 싫어할 수도 있겠다. 여러분, 참고하세요. 케첩 맛이 나요, 떡볶이에서. 하, 떡볶이 오천 원이야, 오천 원. 떡볶이는 오천 원. 닭이 전체적으로 작은 닭이에요, 이거는. 떡볶이 엄청 매워 보이는데 내가 저는 음, 참고로 매운 거 잘 먹습니다. 엽떡보다 안 매운 것 같아. 살짝 케첩 맛이 나서 엽떡보다 살짝 덜 매운 것 같아요. 음, 좀 메마른 닭 같아. 이런 거는 별로 못 먹어. 다리가 몇 개니? 머스타드 찍어 먹을까요? 머스타드. 우리 비제이 션님 초콜릿 일곱 개 감사합니다. 감사 감사. 근데 속은 괜찮아. 이런 닭은 목을 못 먹어. 이런 닭은. 닭 목을 먹어. 닭 상태가 그렇게 좋은 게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뭐 맛있지 뭐. 닭이 맛없기 힘들잖아요, 솔직히. 이건 샐러리로 만든 피클이에요. 샐러리 넣었어요. 음, 맛있어. 떡볶이 매워요.
그 피클 판매해보시는 거 어떠세요? 아유, 뭘 판매까지 해요. 나 먹을 것, 나 먹어야지 뭐. 여름에 오이가 많이 자라면 생각해볼게요. 생이님 해보세요. 한 개만 마야, 생. 핑클에 있는 빨간색 뭐예요? 파프리카, 파프리카, 파프리카입니다. 어, 매워요, 매워. 어, 매울 수도 있지. 빨간 고추일 수도 있잖아. 성악 전공하셨다고 하셨던데. 치킨에 맥주 땡겨. 먹어. 같이 먹어요. 오, 종이컵. 핑클 노래하는 와중에 노래에서 소름 끼쳤다. 왜요? 세대 차이 나서? <laughs> 덜렁덜렁. 이런, 요런 닭은 뼈를 먹으면 안 돼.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안 먹어. 알씨 시켜버렸다. <laughs> 같이 먹어요. 먹어. 언니 나이 좀 있으신 것 치고, 나이 좀 있으신, 내가 뭐 나이가 있어. 내가 뭐 나이가 있어요. 저번에 열혈 여성분 방송 계속 오시나요? 와요! 스물여덟 살이라고 하지, 하시지 않아? 맞아요. 제 나이가, 내가 나이가 있는 게 아니라, 아니고, 너네가 어린 거예요. 너네가 어린 거고요. 뭐가, 뭐가 나이가 많아? 아니야! 아니야.
다리만 계속 뭐, 날개가 좀. 뭐, 엽떡 남은 거? 햄 넣고 막. 그래서 먹어요. 바로 이 맛이다! 님 어서오세요. 죄다 매운 거는, 아니야, 치킨 안 매워요. 치킨 안 매워. 치킨 맵지 않아. 우리 별이님의 초콜릿 다섯 개 고마워요. 감사, 감사. 기현이는 기타 칠 수 있는 거요? 그럼요. 우쿨렐레예요. 벙크님, 노래? 벙크님께서 별풍선 백 개를 감사, 감사! 고마워요! 쩡쩡쩡! 쩡쩌렁쩡쩡쩡 쩡쩌렁쩡쩡쩡 쩡쩌렁쩡쩡 쩡쩌렁쩡쩡쩡 쩡! 양짱맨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혹시 모니터가 두 개이신 건가요? 네, 두 개예요. 땅콩님 매니저분들은 진짜 대답 잘해주시네요. 고생 많이 하시는데 힘내요. 힘내요! 달려라님 어서와요. 아우, 매워라. 맛있어요, 떡볶이에. 아, 매워. 왕 매워.
치킨 먹어? 진짜 이거는 뻑살이 진짜 떡, 진짜 완전 오리지널 뻑살이다. 만져보면 알잖아요, 여러분. 못 먹는 뻑살이야, 이거. 이거 요리에 넘어가야 돼, 찢어가지고. 매워, 매워. 매워. 어, 먹으면 먹을수록 매운 것 같아요. 아, 비비 안 발라요. 매워. 아. 돌김님 어서오세요. 언니 인사해줘님 어서와요. 이게 속은 안 쓰려요. 속은 안 쓰리네. 응, 떡볶이 때문에. 지열아님 어서와요. 아유, 딱딱해. 딱딱해, 딱딱해, 딱딱스. 딱딱스야. 음, 볶음밥 한 개예요. 공일공구님 어서오세요. 이거보다 이거 훨씬 매워. 땅콩님 왜 맨날 늦게 방송해요? 속버리게. 늦게 끝나서요. 근데 나는 불닭볶음면도 별로 안 매워. 이거를 이거 소스 묻혀서 먹어야겠다. 그러니까.
안 나. 맞나요? 맞나, 맞나? 매운 거 먹어도 괜찮냐고? 괜찮아요. 너무 딱딱해. 치킨을 왜 다 발라드시지 않는 건가요? 이 치킨을 먹을 수가 없는, 발라 먹을 수 없는 치킨이에요. 너무 딱딱해요. 내가 원래 치킨을 얼마나 잘, 잘, 발라 먹는데! 그죠, 여러분 알죠? 나 치킨 원래 되게 잘 발라 먹어. 우리 주원 바리스타님께서 백오십 개를! 바리스타님, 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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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요. I love 커피. <laughs> 삼공일이 팔일이님, 큰타님 어서오세요. 게스트 방송 할 거예요, 할 거예요. 조만간. 치킨이 먹기 힘들어 보여. 맞아, 먹기 힘들어, 이거. 딱딱해, 너무. 뭔지 알죠, 여러분? 치킨이 딱딱해.